이게요. 이게 능이백숙인가요? 네, 능이백숙.
능이백숙입니다.
이 집은 이렇게 오색밥을 줘요. 이렇게 오곡밥, 이렇게 오곡밥. 이게 아주 압권이야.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와. 누룽지도 이렇게 다섯 개 주고요. 응? 밥도 이렇게 다섯 색깔로 딱 주고. 이게 완전 압권이야, 압권. 음, 그리고 되게 맛있어, 이게요. 이 백숙이 진짜 맛있습니다. 한번 와서 먹어보세요. 이건 음성 생극면의 토종집이라는 데인데 정말 맛있습니다. 정말. 이거는 완전히 어, 먹어보면 아주 죽여요. 이렇게 이제 저 싸가지고 먹는 건데 이렇게. 야, 진짜 저렇게 저 사람처럼 저렇게 먹으면 돼요. 저분이 저렇게 먹어가지고 지금 성공했어요. 지금 옛날에는 가난했는데 지금 되게 부자예요. 부러워 죽겠어. 우리 저렇게 못 먹어서 부자가 안 됐어요. 진짜 맛있습니다, 여러분. 예. 자, 이제 밥 먹어야 돼서 마칠게요.